네모 안에 2, 4, 7, 8을 한 번씩 써넣어 계산 결과가 가장 클 때와 작을 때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 라고 그랬습니다. 자, 주어진 식의 구조를 한번 보자고요. 어떤 수 더하기 괄호가 열렸고요. 네모 곱하기 네모, 그 다음에 나누기 네모입니다. 그럼 우리가 이렇게 혼합계산에서는 계산하는 순서가 괄호가 있다면 무조건 괄호 안부터 계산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괄호 안을 먼저 계산을 하고 곱셈 계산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나눗셈 계산을 이렇게 해줘요. 그 다음 마지막에 덧셈 계산을 해줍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제 덧셈 계산하는 건 마지막으로 이제 더하기만 하면 되니까 이 결과가 가장 클 때, 가장 작을 때는 대체 전략적으로 어떤 수들이 어디에 배치가 돼야 되느냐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생각해 보세요. 일단 가장 클 때. 가장 클 때는 여기서 나눗셈을 먼저 한번 해야 되거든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이 나눗셈에서는 이 나누어지는 수가 가장 클수록, 그 다음에 나누는 수는 가장 작을수록 바로 그 몫이 가장 크게 나옵니다. 아, 그래서 먼저 가장 클 때를 한번 알아볼게요. 가장 클 때는 이렇게 이제 괄호 안에 두 수의 곱이 웬만하면 우리 가장 크게, 가장 크게 만들어 보죠. 그리고 이 나누는 수, 이 네모 안에는 가장 작게 만들 수 있는 수 중에 가장 작게 만들어 보면, 자, 일단은 2, 4, 7, 8이 있습니다. 그러면요, 만약에 이렇게 두 수의 곱 나누기 2수를 했을 때도 이 몫이 이제 자연수가 되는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7 곱하기 8을 하면 어때요? 바로 7, 8, 56이죠? 그러면 나누기 2, 가장 작은 수인 2 가능합니다. 아, 그래서 자, 나머지 우리가 사용하는 4가 이제 덧셈으로 쓰이고 그 다음에 7 곱하기 8에다가 가장 작은 수 나누기 2. 그러면 여기에서는 4 더하기 7, 8, 56 나누기 2니까 4 더하기 56 나누기 2를 하면 2는 28이 되겠죠. 그래서 4 더하기 28 하면 32. 네, 이렇게 만들었어요. 그럼 이번에는 가장 작게. 자, 두 번째로 가장 작을 때 만들어 볼게요. 반대로 생각하면 되겠죠. 두 수의 몫을 가능한 가장 작게 만들어야 돼요.
그리고 나누는 수를 가능한 가장 크게 만들어야 됩니다. 자, 그때 우리가 몇 나누기 몇을 했을 때 몫이 자연수가 되도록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그러면 가장 작게 하니까 2, 4, 8을 한번 만들어 봤을 때는 가장 큰 수 여기 8을 넣었을 때 어때요? 8 나누기 8 가능하죠? 네, 아주 딱이네요. 그러면 마지막 이제 나머지 우리가 사용하지 않은 7을 앞에 덧셈으로 쓰고 그 다음에 가장 작은 두 수를 이렇게 두 수의 곱으로 만들고 가장 큰 수 8을 나누는 수로 이렇게 만든 경우 계산해 보면 7 더하기 8 나누기 8, 8 나누기 8은 1이니까 7 더하기 1은 8로 계산되는 경우네요. 자, 우리 친구들 다른 수를 한번 넣어서 계산을 해보세요. 자연수가 나오지 않거나 아니면은 이 경우보다 더 작은 수는 나오지 않을 거랍니다. 자, 직접 계산해서 확인해보고 우리 답은 32 그리고 가장 작을 때 8 이렇게 두 수를 써주면 되겠죠?